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친구는요, 호주에서 온 아주 좀 독특하게 생긴 녀석입니다. 이름하여 가시도마뱀. 이름부터가 뭔가 심상치 않죠? 이 친구의 진짜 모습이 뭔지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봅시다.
자, 어떠세요? 이 모습만 딱 보면 와, 호주에서 제일 무서운 도마뱀 아니야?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 겉모습 뒤에 숨겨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반전 매력을 한번 제대로 알아볼 겁니다.
네, 오스트레일리아의 작은 악마. 이 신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부터 한번 볼게요. 도대체 왜 이 도마뱀이 이렇게 뭐랄까 위협적인 첫인상을 갖게 됐을까요? 그 이유부터 한번 알아보죠.
일단 딱 보면 뭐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세요? 바로 이 가시죠, 가시. 머리끝부터 저기 꼬리까지 온몸이 그냥 뾰족뾰족 날카로운 돌기로 완전히 뒤덮여 있어요. 와, 진짜 무슨 갑옷 입은 것처럼 엄청 강한 포식자 같아 보이지 않나요?
거기다가 움직이는 것도 되게 특이해요. 엄청 느릿느릿. 근데 그냥 느린 게 아니라 뭐랄까, 로봇처럼 뚝, 뚝 이렇게 끊어서 걸어요. 좀 웃기기도 한데 이 기묘한 움직임이 뭔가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기죠.
자, 이렇게 무시무시한 외모에다가 이상한 걸음걸이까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 녀석한테 별명을 붙여줬는데 그게 바로 가시악마, 영어로는 Thorny Devil입니다. 와, 이름만 들어도 진짜 포스가 장난 아니죠. 절대 만만하게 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데요, 이 모든 게 사실은 엄청난 오해였다면 믿으시겠어요? 자, 보세요. 겉모습은 완전 무시무시한 포식자, 맞죠? 근데 실제 정체는 짜잔! 아무 해도 끼치지 않는 그냥 개미 잡아먹는 친구라는 겁니다. 와, 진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말이 딱이네요.
네, 한 벌의 갑옷, 그 방어적인 실체. 아니, 그러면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이 뾰족뾰족한 가시들은 다 뭐람? 사실 이게요, 공격하라고 있는 무기가 전혀 아니고요. 오히려 그 반대예요. 자기를 지키려고 만든 아주 기가 막힌 방어 수단이라는 거죠.
이 친구는 싸움을 정말 싫어해요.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 날카로운 가시들은 나 건들지 마 하고 경고하는 용도고요. 포식자들이 보고 아, 저거 찔리면 아프겠다 싶어서 그냥 지나가게 만드는 거죠. 거기다 또 다른 능력도 있어요. 주변 환경에 따라서 피부색을 싹 바꾸는 거예요. 완벽한 위장술이죠. 그냥 안 보이게 숨어버리는 겁니다. 자, 궁극의 생존 전문가, 이 기발한 생존자. 아니, 이렇게 싸움도 피하고 숨어 다니는 작은 친구가 그 거칠고 척박한 땅에서 어떻게 살아남는 걸까요? 진짜 기발한 생존 비결이 있거든요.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
그 무시무시한 외모랑은 정말 안 어울리게 먹는 건 또 되게 소박해요. 이 친구의 주식은 바로 개미입니다, 개미. 그 끈적끈적한 혀를 낼름낼름해서 열심히 개미를 잡아먹어요. 어때요? 전혀 안 무섭죠? 오히려 좀 귀엽지 않나요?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래, 밥은 개미로 해결한다 쳐요. 근데 물은요? 물 한 방울 구경하기 힘든 그 건조한 호주 사막에서 도대체 물을 어떻게 마실까요?
그 비밀은 바로 피부에 있습니다. 정말 놀라지 마세요. 밤이 돼서 기온이 뚝 떨어지면 아침에 피부 비늘 위에 이슬이 송골송골 맺히거든요. 그러면 온몸에 나 있는 아주 미세한 홈들이 그 물방울들을 다 모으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홈들이 마치 빨대처럼, 아니 수로처럼 연결돼서 물을 입 쪽으로 쫙 보내주는 겁니다. 와, 이거야말로 자연이 만든 가장 완벽한 정수기 시스템 아닌가요?
네, 바로 이겁니다. 살아 숨쉬는 물통. 그냥 걸어다니는 물통인 거예요, 자기 몸이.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진화했다는 게, 와, 정말 생명은 신비롭고 경이롭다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자, 이제 최종 평가를 내려볼 시간입니다. 무섭지만 위험하지는 않다. 우리가 가졌던 오해와 그 진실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설명해 주네요. 가시도마뱀은 무서워 보일지 모르지만 해롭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죠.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이 친구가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가시도마뱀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혹시 우리 주변에도 겉모습이나 잘못된 편견 때문에 우리가 괴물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대상이 있지는 않을까요? 꼭 동물이 아니더라도요. 한 번쯤 곰곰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